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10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2025년 6월 26일 단도박 144일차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아무것도 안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진짜 정말 간단한 이치거든요. 근데 이걸 깨닫기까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혹은 혹자는 얘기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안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건 당연한 거지. 누가 그걸 몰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아무것도 안 하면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럼 아무것도 안 하면이라는 거를 못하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를 못 겪는 거 아니에요. 그럼 왜 아무것도 안 하면이 안 될까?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또 해봐야 되고, 되게 간단한 이치 같지만 정말 깨닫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게 이런 거거든요. 근데 왜 이 간단한 이치를 깨닫지 못할까? 제가 생각하기에 그것은 아마도 도박을 하고 싶어하는 욕망, 그런 욕망은 지금 내가 처한 금전 문제로 인한 한탕주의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도박을 조절할 수 있을 거란 믿음, 즉 자만 때문이지 않을까요? 혹은 도박을 통해서 나왔던 도파민을 잊지 못해서, 머릿속에 나온 그 도파민을 잊지 못해서 또 도박을 찾는 거죠. 간단한 것 같아요. 도박을 하고 싶어하는, 즉 도박을 하고 싶어하는 욕망과 내가 도박을 조절할 수 있을 거라는 그 자만, 그 두 개 때문인 것 같아요. 도박을 하지 않으면 진짜 얻게 되는 보람이 있고, 그리고 일상의 소중함이 있는데, 이것들은요 저한테 진짜 천천히 다가옵니다. 하루 이틀 한다고 해서 보람을 느끼고 일상의 소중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무조건. 왜냐? 도박을 하지 않고 첫 한 달, 일주, 2주 그 정도는 오히려 우울할 수도 있어요. 금단 증상 때문일 수도 있고. 이런 긍정적인 그런 보람과 일상의 소중함, 행복은 다가오기까지의 시간이 진짜 걸릴 뿐이지, 우리는 그 감정을 통해서 단도의지를 진짜 더욱 견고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처음에 우리가 도박을 멈췄을 때, 제가 천천히 다가온다는 말은 왜 하냐면, 처음에 우리가 도박을 멈췄을 때 내가 보람과 일상의 소중함, 그런 행복을, 그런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보다는 처음에는 머릿속의 고통, 우울감, 좌절감, 상실감 이런 게 더 크게 느껴질 거예요. 도박을 못하니까. 그런 게 크게 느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감정에 보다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긍정적인 감정보다는. 그래서 첫 한 달 정도는 머릿속에서 이런 우울감과 좌절감, 상실감, 패배감 이런 것들이 온통 내 몸을 휘감을 거예요. 근데 그때를 잘 버텨야 됩니다. 그게 금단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지금 처한 악조건, 즉 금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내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런 악조건에 굴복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 지옥 같은 터널 끝에 다다르게 되면은 결국은 인내를 얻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 간단한 이치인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를 깨닫게 되는 것 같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면을 한번 잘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아무것도 안 하면, 즉 우리한테 적용을 시키자면 도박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문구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도박을 하지 않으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도박을 못해서 그런 우울감과 패배감, 좌절감, 상실감 그런 거를 물론 온몸이 휘감아요. 근데 그것들을 이겨내고 내가 도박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자기 스스로 그 해답을 찾아야 되거든요. 단순히 그 해답을 찾지도 않고 그런 노력도 없이 나는 그냥 도박만 안 하면 돼, 참을 수 있어, 이렇게만 하면 오히려 더 참기가 힘들어요. 그냥 참는 거는 어려워요. 어떻게 참아야 되냐가 중요하거든요. 어떤 방식으로, 어떤 브레이크 장치를 가지고. 확실하게 그게 더 본인한테 효과적일 수 있지 않을까요? 내가 단순히 도박을 참는다와 이런 이런 방법을 통해 도박을 참는다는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정말 도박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 간단한 이치를 진짜 단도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단도를 계속하고 있으니 도박을 하지 않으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어떠한 그 상황이 더 악화되지도 않아요. 오히려 더 좋아지고 있죠. 계속 빚을 매달 갚고 있고, 물론 느려요. 근데 이게 가장 확실한 거예요. 느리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 도박으로 내 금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도박으로 금전 문제가 생겼는데 도박으로 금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나요? 확실한 방법은 느리더라도 도박을 하지 않고 천천히 갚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모두들 이 간단한 이치를 한번 깨닫고 오늘 하루도 잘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